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Daily BGM의 주제는 무사통과. 할렐루야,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 한 주가 또 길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우리가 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안고 살면 또 금방 지나가고 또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Daily BGM의 주제는 무사통과. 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30편 5절입니다. 그분의 분노는 잠깐이지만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긴 밤을 울면서 보내야 하지만 아침에는 반드시 기쁨이 찾아옵니다. 아멘. 종종 시간 날 때 어렸을 때 썼던, 과거에 썼던 그런 일기를 꺼내 볼 때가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 또 중고등학생 때, 그리고 또 대학생 때 썼던 이 일기를 보게 되면 그때 나와 지금의 내가 얼마나 다른지를 금방 알 수 있죠. 좀 더 정확히 표현을 하자면 그때 내 자신을 보던 나와 지금의 내 자신을 보는 내가 많이 달라져 있다는 것이에요. 젊었을 때에는 내가 느꼈던 문제 또는 어려움이 굉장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게 전부였던 것 같아요. 또 외로움도 실제보다 더 많이 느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 지금 와서 보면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더 좋은 곳으로 이끌어 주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은 내가 지금 크고 어렵게 느끼고 있는 것들도 훗날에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위대한 이야기의 일부분이 되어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에요. 시편 30편은 이 자신의 과거를 회상해 보면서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자신을 얼마나 놀랍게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셨는지를 깨닫고 감사하는 시편입니다. 병든 몸이 건강한 몸이 되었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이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마음으로 변했고 모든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 있었던 것이죠.
이 시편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바로 다윗입니다. 그는 자신이 경험한 놀라운 인도하심과 이 회복에 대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분의 분노는 잠깐이지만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긴 밤을 울면서 보내야 하지만 아침에는 반드시 기쁨이 찾아옵니다. 다윗은 비록 때로는 울면서 길게 느껴지는 밤을 보내야 했지만 아침에는 언제나 큰 기쁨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오늘 당신이 아프다면, 힘들어서 울고 있다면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 위로와 새 힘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을 무사 통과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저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이 영원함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할 내용입니다. 기쁨은 반드시 찾아온다.